자, 전체 거듭제곱을 먼저 각각 거듭제곱 해주겠어요. 사 에이제곱, 비의 네 제곱. 자, 숫자는 숫자끼리 곱셈, 문자는 문자, 같은 문자들끼리 합쳐주는데 에이제곱, 에이제곱이 곱해지면 에이는 네 제곱, 비의 네 제곱, 비의 일 제곱이니까 둘이 같이 곱해주면 비의 오 제곱. 나눗셈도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 전체 거듭제곱을 각각 반영해주면 사의 세제곱, x의 세제곱에 세제곱하면 구 제곱, y는 제곱 나누기 이의 제곱은 사, x의 제곱, y의 육 제곱. 사를, 사를 세제곱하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니까 육십사. x의 구 제곱, y의 육 제곱. 자, 그러면 숫자는 숫자끼리 나누어 주면 되니까 육십사를 사로 나누면 x의 구 제곱은 x의 이 제곱으로 나누면 x가 아홉 번 들어있는 수에서 x 두 번을 나누면 x는 칠 제곱이 남죠. Y는 어, 육 제곱에서 육 제곱을 나누면 약분돼서 일로 사라지네. 그러면 y는 지워주고. 자, 이것도 전체 거듭제곱을 먼저 각각 반영해서 정리해 줄게요. A는 육 제곱, B는 구 제곱, C는 세제곱 곱하기. 또 전체 거듭제곱을 각각 거듭제곱해주면 B의 세제곱, C는 육 제곱. 어, 음, 나누기 네 제곱도 각각 반영해주면 A의 네 제곱, C도 네 제곱. 자, 이제 정리를 같은 문자끼리 합쳐서 계산해주면 A의 육 제곱, 어, A 네 제곱이 나눗셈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지수들끼리는 뺄셈이니까 제곱. B는 구 제곱, 세제곱, 곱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지수들끼리의 덧셈으로 연결.
자, C는요, 세제곱과 육제곱과 네제곱이 곱셈과 나눗셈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자, 곱셈으로 연결되었을 땐 지수들끼리 덧셈, 나눗셈일 때는 지수들 간의 뺄셈. 그러면 C는 삼 더하기 육 빼기 사. 이것도 거듭제곱을 각각 먼저 괄호 안에 모든 수 또는 문자의 세제곱을 반영해 주겠어요. 삼을 세제곱하면 이십칠, 이도 세제곱하면 팔, A는 육, B는 삼. 제곱도 각각한테 모두 반영해주면 A 육 제곱, B는 제곱. 자, 세제곱을 각각각 다 반영해주면 마이너스 부호를 홀수번 거듭제곱하면 마이너스, 이를 세제곱하면 팔, 일을 세제곱하면 일, B는 육 제곱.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 하나씩 해결해 볼 건데, 여기서는 음, 자, 숫자 먼저 여기 이십칠분의 팔은요, 여기 곱하기 마이너스 팔분의 일과 같이 계산해 주면 되겠다. 이십칠분의 팔은요, 곱하기 마이너스 팔분의 일과 같이 계산되면 되고, 그러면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로 숫자 부분을 간단해졌고, A라는 문자가 들어간 부분을 간단해지면 A는 여기 육 제곱, 여기도 있네, 육 제곱, 여기는 없지요? 자, 그럼 A 육 제곱 나누기 A의 육 제곱은 서로 약분돼 사라져서 일 쓸 필요 없겠다. 그러면 B는 세제곱, 여기 B는 제곱, B의 육 제곱. 자, B들끼리 여기 나누기 B의 제곱은요, 지수들 간의 뺄셈이니까 얘네 둘을 계산하면 B는 일 제곱, 그 다음 얘한테 곱하기 B의 육 제곱이니까 B는 칠 제곱. 이렇게 정리할게요.
팔 번 전개하세요 했을 때도 괄호 전체에 앞에 있는 이 부분이 각각각 곱해지는 거야. 곱하기 기호가 생략되어 있어. 자, 그러면 얘네들이 곱하면 이에다가 x가 여기 한 개, 여기 또 두 개, 그러면 x는, x는 총 세 개. 그러면 이엑스는 세제곱. 또 얘네들이 곱해주게 되면 부호는 얘가 양수, 음수 곱하면 음수로 결정. 이, x가 두 개, y도 두 개. 이, x 두 개, y 두 개. 자, 이엑스와이가 삼 와이제곱에 곱해지면 부호는 양수끼리 곱하니까 양수. 숫자는 이, 삼은 육. 문자는 x 하나, y는 총 세 개. x 하나, y는 세 개. 자, 이번에도 전개를 해볼 건데 항이 두 개씩 들어있는 두 다항식을 곱하면 각각 곱해주는 원리는 똑같아요. 얘는 얘한테도 곱해지고 얘한테도 곱해지고. 그러면 이엑스의 제곱 빼기 오엑스. 또 여기 있는 항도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 동류항은 정리해서 써주면 더 간단해지니까 x에 관한 일 차식 둘을 합쳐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을 합친 마이너스 삼 엑스. 나머지는 그대로. 자, 이번에도 다항식 빠뜨리지 않고 차례대로 꼼꼼히 모두 곱해주면 x 세제곱 제곱 사 엑스. 이번에 얘도 각, 각, 각 곱해줘요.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동류항끼리 정리해 줄 건데 삼 차는 혼자밖에 없네. 이 차끼리 동류항, 일 차 상수항. 자, 사 번 각각 곱해서 하나씩 써줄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y. 그다음 얘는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y. 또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끼리 곱하면 플러스니까 플러스 사 엑스와이 제곱.
삼 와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엑스와이 그리고 곱하면 마이너스 육 와이제곱. 자, 이제 정리만 하면 되겠다. x 세제곱 다음 x제곱 y에 대한 항은 여기 둘이 있네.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하고 다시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y로 써줄게. 그 다음 엑스와이제곱에 대한 항도 한 개. 그 다음 엑스와이라는 항을 갖는 것도 혼자 있네. 그 다음 마지막 마이너스 육 와이제곱. 그 다음도 똑같아. 계속 한 개씩 곱해볼게. 육 엑스 네 제곱. 부호는 마이너스 되겠다. 마이너스 사의 엑스제곱. 얘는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삼, x는 세제곱. 아, 마이너스끼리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면서 숫자끼리 곱하면 이고요. 문자는 x가 하나. 그 다음 이제 삼이 첫째 항과 곱해지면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자, 동류항 정리만 하면 되겠다. 사 차식은 혼자 있어요. 자, 그 다음 삼 차식을 두 번째로 써줄까요? 마이너스 삼 엑스의 세제곱. 이 차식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둘을 합치면 플러스 오다. 엑스제곱. 일 차식은 여기에 있어요. 마지막 상수항. 그리고 각각 곱해줄 거야. 둘이 곱해서 쓸까? 이 엑스제곱. 얘네들이 곱하면 이 엑스와이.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또 이제 얘네들이 곱하면 마이너스 삼 와이, 엑스와이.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삼 와이제곱. 둘이 곱하면 플러스 되겠다. 마지막 일도 각각각 곱해주면 플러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 자, 동류항끼리 같이 더해줄게.
자, 그러면 여기서는 x 이 차식 엑스와이가 들어가 있는 항은 두 개가 있어. 합쳐주면 마이너스 엑스와이. 그 다음 x가 들어간 항은 여기랑 여기 두 개 합쳐서 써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y의 이 차식은요, 여기 있어요. y의 일 차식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합치면 칠 와이. 숫자 상수항은 얘예요. 자, 분배 법칙이 사용된 것. 우리 분배 법칙은 어, 기역에선 어떤 법칙이 사용됐나 한번 비교해 볼게. 첫째 줄에서 둘째 줄로 넘어갈 때 어느 부분이 바뀌었냐면, 아, 요 괄호 밖에 있는 x가 괄호 안에 있는 x와 n에 각각 곱해졌네. 곱셈의 분배 법칙. 자, 그러면 둘째 줄에서 셋째 줄로 갈 때는 뭐가 바뀌었나 봤더니 앞에 둘을 먼저 더하고 뒤에 둘을 더한 다음에 얘네 둘을 더할 건데, 여기서는 얘네 둘을 먼저 더한 다음에 이렇게 더하는 순서가 더하는, 어, 더하는 순서가 바뀌었지. 앞에서 뭘 배웠다? 우리 덧셈에서는 어느 두 개를 먼저 더한 다음 나머지를 더해도 그 결과가 같아요. 결합법칙. 덧셈에 대한 결합법칙이 사용됐다. 자, 셋째 줄에서 넷째 줄로 넘어갈 때는 아, 뭐가 바뀌었나 봤더니 어, 요 괄호 안에 있는 두 개의 항이 자리가 바뀌어서 더해졌네. 우리 덧셈을 할 때는 두 항을 자리 바꿔서 더해도 그 결과가 같다. 덧셈에 대한 교환 법칙. 자, 리을에서는 요 괄호 안에 있는 x라는 문자 부분이 각각 들어있으니까 얘네들을 괄호 바깥으로 이렇게 끄집어냈네. 이것은 분배 법칙. 이 x가 다시 각각 분배가 되면 위에 줄과 같은.